예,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36분입니다. 으쌰. 아, 추워라. 으쌰. 제 차는 그 사륜구동입니다. 여기 보면 사륜구동 스위치가 있죠. 예, 제가 그 해보고 싶은 게 뭐였냐면, 안 해본 걸 해보고 싶잖아요. 안 해본 거. 그 궁금한 거. 제가 이 36년을 그 시설 관리를 하면서 빌딩 건물, 아파트 건물, 오피스텔, 호텔, 뭐 공공기관, 관공서, 시청, 뭐 국가 정부청사 오만 데를 다, 국제학교 등등 오만 데를 다 관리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관리를 시설 관리만 전문한 게 아니고 이제 미화, 경비, 주차 안내 부분을 다 종합 관리를 해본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많은 경험과 기술이 쌓이지만은 자기가 안 해본 게 있지 않습니까? 안 해본 게 뭐냐면 영화관을 가끔 보러 가는데, 아, 거기에 청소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아, 궁금해요. 어떻게 저분들은 청소를 하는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인원 시스템은 또 어떻게 구성되는가 이제 궁금했는데, 우연히 파트타임 청소할 기회가 생긴 거예요. 영화관에 가서 파트타임을 하면서 이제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남들 얘기는 뭐 사실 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 무엇이냐면, 보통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힘든 거 안 하려고 하고, 돈 안 되는 거 안 하려고 합니다. 힘든 거 안 하려고 하고 돈 안 되는 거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저는 성격이 <laughs> 좀 이상해. 힘들고 돈은 안 되지만 내가 궁금하다 하면 해요. 해보고 싶다 하면 해. 제가 이제 직장을 이제 여러 번 옮겨 다녔습니다. 이제 옮겨 다닌 것은 제주도 출신이니까 제가 이제 육지에서 근무를 하잖아요. 예, 부산서부터 시작해서 근무를 했으니까 많은 곳을 경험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은 돈 뭐 연고지에서 근무하고 그러지만은 저는 연고지가 없기 때문에 경험을 얻고 싶다 했을 때는 이제 돈보다도 경험을 찾아 많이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험이 많이 이제 축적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실 많은 것을 압니다. 많은 걸 안다고 그렇다고 많은 걸 다 풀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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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놔요. 그러면 아시는 분들은 아, 이해하시는 분들은 아, 저 경험이 아, 저런 거구나 해서 이해하시기도 하지만 사실 보통 이해보다는 오해를 많이 하죠. 왜 저리 하나, 왜 저짓 하나, 왜 저렇게 하나, 왜 저 자식 저 안전하게 안 하나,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보여드리는 것이 안전하게 하는 것보다도 현실에서 하는 거, 현실에서 하는 그대로를 제가 많이 보여드리거든요. 뭐 전기를 한다 하면 차단기를 안 내리고 하기도 하고 스위치를 안 내리고 하기도 합니다. 차단기를 내리고 스위치를 내리고 뭐 이런 것들은 누가 선택해야 되는 겁니까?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그 작업자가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작업자가. 그러니까 작업자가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작업을 하면서 그런 선택을 해서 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식을 한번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했던 방식 그대로를 한번 오, 이거 길이 어렵나? 했던 방식 그대로를 이제 그냥 재현하는 겁니다. 재현. 오늘이 그 1월 1일입니다. 1월 1일인데, 제가 4시부터 일을 하거든요. 새벽 4시. 그러면 할증부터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할증 안 줘요. 왜냐면 원래는 6시부터 9시까지 하는 일인데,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투잡을 해. 투잡을 하니까 빨리 해서 뭘 해야 돼요. 빨리 해서 다른 직장을 또 가야 되니까 이분들이 4시부터 일을 하고 7시 되면 맞춰버리는 겁니다. 그 3시간짜리 알바죠. 3시간짜리 알바인데 3시간 동안 해서 10,300원이면 얼마입니까? 3만원 정도 받는 거잖아요. 근데 갔다 왔다 하면은 5시간이에요. 갔다 왔다 준비 시간 와서 샤워하고 다 하면은 총 쓰는 시간이 5시간을 더 써요. 5시간 정도 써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것만 해도 단가가 5만 원인데 일의 강도는 하루 종일 하는 강도하고 맞먹습니다. 일반 업무용 빌딩으로 하면은 거의 이틀량하고 맞먹어요. 일의 강도가, 분량이. 예. 그러니까 오늘 제가 3만 원 받고 하는 일이 일반적인 직장에서 만약에 일반적인 직장 미화가 받는 월급이라면은 얼마를 받았냐? 6만원 가지고도 안 돼. 9만원 정도 받아야 할 수 있는 일이다. 3시간 분량이지만 하루 종일 해야 되는 분량입니다. 그렇게 다들 돈을 많이 받고 그 다음 편하고 쉬운 일을 택해서 일하는 것 같지만 사회를 지탱하는 분들이 일터는 사실 그렇지 못해요. 어떻습니까? 상당히 힘들고 고되고 진짜 눈물겹습니다. 그렇지만 그분들이 이런 일을 해줌으로써 우리 사회가 건강하고 깨끗하고 이렇게 유지되는 것 같아요. 사회를 유지시키는 것은 지식으로만 유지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몸을 투자해서 유지시켜야 되는 것이 많습니다. 진짜 돈 벌려고 하는 거면, 개고생하면서 하는 거면 안 가려고 하는 게 정상적입니다. 정상적이에요. 야, 저렇게 개고생 한 1분도 못 쉬어. 1분도 못, 3시간을 꼬박 해야 돼요. 아, 그런데 이제 뭐야, 기대하는 게 있죠. 기대하는 게 있어. 왜? 아, 요즘 살이 안 빠져. 그러니까 새벽에 이렇게 가서 일 좀 하면 살 좀 빠지지 않나, 이런 기대도 해봅니다. 해봐요. 모든 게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바로 신호를 받아주네요. 바로 신호를 받아줍니다. 바로 신호를 받아주니까 제가 이제 쫙 틀어서 건물로 들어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미스킹 그 대걸레, 기름걸레라 그러죠. 이거하고 빗자루를 갖고 청소를 할 겁니다.